아이고, 우리 개들 참 착하네. 저렇게도 얼굴 가만히 대주고 가만히 있는 거 보니 참 신사개네.
한 방울 떨어뜨린 다음에 고도 수압을 이용해서 거품을 만들어줍니다. 이렇게 만들어서 1차 초벌구이 해줍니다. 초벌구이.
이걸 찍어야 돼.
초벌구이. 초벌구이. 오이? 오이? 이렇기 때문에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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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래
아, 네 손으로 뭐 주는 거 안 먹을 거임.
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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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래.
그거 대박 사건이네.
네. 먼저 오줌부터 닦아줍니다. 이런 것까지 진짜 나가야 돼. <laughs> 나가. 찍고 있는겨?
클렌저를 너무 자주 사용하면 피부병이 생기니 보통은 물로 닦아주시고 항문낭이 터져서 냄새가 날 때만 클렌저를 사용합니다.
안 보이는데. 찐득이다, 찐득이. 됐어. 아이, 이제 몸도 닦아야지. 밖에 나왔다 왔으니까 깔끔하게.
상전입니다. 우리 전사. 선풍기 앞에서 다리 쭉 벌리고 <laughs> 완전 상전.
가려워. 시원하고 좋지. 많이 든다. 시원하네.
지금 눈은 졸음이 그득그득해.